안녕하세요. 아이엠샵의 김미소입니다. 오늘 여동님 휴가로 인해서 저 혼자 오프닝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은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과는 달리 좀 새로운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색다르게 저희 오프라인 수원 본점에서 오프닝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오늘의 영상 컨텐츠는 아이엠샵 직원들의 오오티디와 아이엠샵 직원들 중에서 가장 스타일리스트한 사람들 뽑아볼 겁니다. 그럼 지금 가볼까요? <laughs> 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마스크를 쓰고 코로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웅씨, 뭐하고 계세요?
네?
뭐하고 계세요? <laughs>
지금 출고분 지금 하고 있는.
아, 출구분이요?
네네네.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엠샵의 나연웅이라고 합니다.
혹시 오늘 입으신 오오티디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오늘 오오티디는 그냥 월요일이니까, 월요일에 일이 힘드니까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 그런 느낌으로 한번 살려봤습니다.
네. 아메리칸 캐주얼? 어, 그럼 혹시 여기 이 자켓 어디 브랜드 거예요?
네네. 그 바라쿠타라는 브랜드의 지 나인 자켓을,
네. 아, 바라쿠타 저희 쪽에서도 입점돼 있잖아요.
그쵸. 아주
아이엠샵에서 구매하셨나요? 어, 그럼 오늘 약간 오오티디의 포인트 같은 거 있어요?
포인트?
네.
포인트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약간 이거랑 맞춰가지고 약간 빈티지 반다나 그런 느낌스?
<laughs> 네. 아, 컬러를 맞춘 색감 코디 장인이신가요?
아, 센스. 이 정도는 돼야지 아이엠샵에 들어올 수 있다. 약간 이런 거.
아, 그런 거예요?
그쵸. 이 정도는 돼야지 아이엠샵에 입사를 할 수 있다.
아이엠샵에 입사를 할 자격이 있다.
네.
아.
도전하십시오, 여러분들. 파이팅.
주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오오티디 컨셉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바지를 이제 특이한 걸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의 Y 프로젝트라는 브랜드 보시면 이제 cuffs가 계속 달려 있어요.
네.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약간 컨셉은 뭔가요?
어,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가 커피를 이제 흘려버린 룩인 거죠.
실제로 커피를 흘린 거죠. 원래 제품 반지 소개도 해주실래요?
네.
이거 시그니처잖아요.
네, 요거는 제 시그니처 반지인 이제 딸랑이 반지입니다. 지엠비에이치라는 브랜드고요. 알랑 크로세티라는 브랜드와 이제 협업한 제품. 딸랑딸랑.
신발도
어, 신발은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고 아끼는 때묻은 슬리퍼입니다.
하리보를 많이 좋아하시나 보세요.
아, 네, 하얀색을 제일 좋아해서 네, 하얀색은 따로 두고 먹고 있습니다.
하얀색 그래서 따로 둔 거예요? 네.
이것도 나중에 대표님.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선 그 구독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저는 아이엠샵의 대표를 맡고 있는 네, 정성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컨셉과 뭐 그런 거를 소개를 해주셔야 돼요.
네네. 네, 이 가디건은 이 약간 이런 좀 약간 섹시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좀 비치죠? 아니, 어네스트 더블유 메이커라고 아이엠샵에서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
네.
오늘 좀 급하게 나오느냐고 편하게, 예, 되게 그냥 후, 네, 되게 후줄근하게 입고 와가지고 좀
아, <laughs> 대충 입으신 거예요? 아, 평소에 코디를 할 때 어디에 중점을 많이 두세요?
바지에 집중을 좀 하는 편입니다.
아, 네.
바지를 늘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상의를 올리는 식.
아, 왜요?
아웃라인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
아,
짧은 걸 입는다든지 긴 걸 입는 거에 따라서 상의의 분위기가 굉장히 좀 다르게 표현되기 때문에 늘 기준점을 이제 바지로 잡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대표님 책상을 봤는데 맥시멀리스트로.
아, 네. 음, 아, 네. 제가 뭐가, 뭐가 많아요. 보시면 요거, 요, 요, 요거를 이제 기, 보이세요?
아, 네.
<laughs> 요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스트레스 완화에 이제 도움이 돼서 이런 거 좀 하고 있고요.
아, 네네. 어, 이 물은 뭔가요?
아, 아, 이거는 이, 그 눈이 제가 요즘 좀 안 좋아서, 예, 이걸 이제 달여서 마시고 있는데 뭘 달였는지는 잘 몰라요.
아, 네네. 네.
그, 네, 와이프가 주는 대로 마시고 있습니다.
아,
<laughs> 더 현대서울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갑자기요? 네, 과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셉이 어떻게 되세요?
월요병을 이기고자 힘을 좀 준 스타일.
네. 아, 힘을 좀.
네, 머리도 좀 하고 비가 오지만.
네. 어, 근데 지금 딱 착용하신 제품들 보니까 저도 되게 눈에 익는 브랜드들이 많아요.
네네. 지금 입고 있는 자켓은 이 벌스데이 수트, 벌스데이 수트의 이십 년도 에스에스 시즌 크레이지 패턴이 들어간 네, 자켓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팬츠는 이십 년도 에이더블유의 벌스데이 수트 제품입니다.
아, 벌스데이 수트.
네, 애용하고 있는 바지입니다.
네. 안에 이너에 그런 좀 튀는, 통통 튀는 컬러들은 약간 코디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
그럴 때 좀 팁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튀게 입고 싶을 때는 튀는 컬러에 더 튀는 컬러를 매칭하기도 하고요.
네.
오늘도 자켓이 좀 튀는 편이어서 사실은 요, 요, 요 컬러와 조금 맞춰서 네, 입어봤습니다.
네. 아, 그, 네. 안녕하세요. <laughs> 들으셨죠?
아, 네, 저,
벌스데이 수트의 디자이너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오오티디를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빈티지한 <laughs> 느낌의 원단 소재의 블레이저를 입고 왔는데 이 대표님께서 이제 선물해 주신 이스타버 서플러스 제품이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뭐 이 chino 팬츠는 이스트 젠틀맨.
아, 어, 근데 벌스데이 수트 디자이너님인데 벌스데이 수트를 하나도 안 입으시네요?
네. 아, 원래 입는데요.
네. 필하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스테이스투가 이제 굉장히 고심해서 만드는 옷이고요. 뭐 쉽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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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쉽게 이제 만들어주는 옷이 아니고 뭐 많은 생각을 갖고 만드는 옷입니다.
많이 힘드셨나 봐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컨셉이 어떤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오피스 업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오피스 룩을 좀 연출을 해봤어요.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소매를 걷어 올리고 이렇게 <laughs> 시계를 차고 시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laughs> 연출을 해봤고요. 니트를 이렇게 딱 넣어서 벨트에도 신경을 썼다. 브이넥에다가 셔츠를 이렇게 매치를 해서 조금 더 오피스함을 극대화하는 스타일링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오피스 업무 하는 사람의 필수품, 시계 있잖아요.
네. 요거는 까르띠에 빈티지고요. 제 애장품입니다.
요즘에 라이브 안 하셔서 심심하시지 않으세요?
네. 제가 그때 너무 이제 절어버려서 <laughs> 라이브가 없어지지 않았나.
스토어에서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한테 약간 안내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매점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신다고 미소프로한테 전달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오피스 업무를 보고 있어서 저를 따로 이제 보시고 싶으시다면 디엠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럼 여기에 인스타그램 아이디 적어주시나요?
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아이엠샵 직원들의 오오티디를 한번 파헤쳐 봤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제발! <laughs>